땅이 있는데, 땅이, 이런 식으로 땅이 있는데, 자, 얘들아. 자, 이 땅이 있어요. 땅이 있는데요. 가로의 길이가 뭐 120m. 그 다음에 이 세로의 길이가, 잠깐만. 90m 이렇게 가자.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쌤 지금 문제를 만든 거야. 자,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가로의 길이가 120m, 세로의 길이가 90m인 땅이 있다. 이 땅에다가, 땅 테두리에다가 나무를 심을 건데 대신 나무를 일정한 간격으로 심겠대. 자, 일정한 간격이란 얘기는 여기서 얘들아, 일정한 간격이란 얘기는 간격을 어떻게 가겠다는 얘기야? 똑같이 가겠다는 얘기야, 간격을. 그치? 예를 들어서 여기 2m씩 나무 심을 수 있겠지. 왜냐면 이 120이라는 숫자가 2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맞지? 자, 마찬가지로 90도 2m로 나눌 수 있지. 왜냐면 90의 약수 중에 2 있잖아. 그치? 90을 2로 나눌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그치? 그럼 간격을 45개로 나눌 수 있다는 얘기야, 이 말이. 2m씩 45개. 그치? 이해돼요, 여기까지? 자, 이해됐으면 대답을 좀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일정한 간격은 뭘 뜻하냐면 가로와 세로의 공약수들을 일단 뜻해. 그치? 일정한 간격은 가로와 세로의 공약수를 뜻한다고. 왜냐면 90과 120을 똑같이 나눌 수 있는 수이어야 하니까. 그치? 근데 지금 문제에서 그런 말이 나온다고. 이런 문제는 항상 돈을 아껴야 돼, 돈을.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나무의 개수를 최소화하겠다. 두 번째 키워드, <laughs> 두 번째 키워드는 나무의 개수를 최소화하겠다. 그럼 나무의 개수가 최소란 얘기는, 자, 봐봐. 자, 시우는 잘 들어. 처음 들으니까. 자, 나무의 개수가 최소래. 근데 봐봐. 만약에 120m 간격에다가 1m씩 심을 수 있겠지. 1m씩 심으면 나무가 엄청 많이 들어가겠지. 120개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그치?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90을 1m씩 나눠서 심게 되면 90개나 들어갈 거 아니니? 그럼 나무가 엄청 많이 들어가겠지. 거의 숲을 이룰 거야, 나무들로. 그치? 자, 나무의 개수를 최소화한대. 그럼 봐봐. 나무의 개수를 좀 더 줄이기 위해서는 간격을 어떻게 해야 돼? 간격을 넓힐 수밖에 없지, 그치? 간격이 넓어진다는 얘기는 이 120을 나눌 수 있는 약수들 중에서 좀 큰 애들로 하겠다. 근데 90도 나눠야 되고 120도 나눠야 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애 중에 간격을 최대로 하겠다는 얘기는 최대 공약수를 그 간격으로 내가 삼겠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여기서 나무의 개수가 최소면 간격은 최대가 된다. 최대가 된다. 따라서 여기서 간격이 뭘 뜻하냐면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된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뜨뜨뜨뜨. 뜨뜨뜨뜨 뭐죠? 자, 어쨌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해를 했으면은 최대 공약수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잖아. 그치? 90이랑 120의 최대 공약수 나는 너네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해. 암산으로. 이거 30으로 그냥 나눠버리면 여기 3, 여기 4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럼 여기 이미 서로소니까 서로소가 뭐였죠? 최대 공약수가 1인 수들의 관계. 그치? 복습 한번 했습니다. 서로소. 자, 서로소가 나왔으니까 더 이상 똑같이 얘네 둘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지, 그치? 그래서 최대 공약수 30. 이 30으로 얘네를 나눌 거야. 그치? 그럼 이제 봐봐, 여기. 자, 30m씩 나눠볼게. 쌤이 눈대중이 되게 정확해.
이게 정확하지? 니네가 딱 봐도. 그치, 그치? 집에서 비웃고 있는 거 아니지? 어. 자, 그럼 이래 내가 이렇게 한 거야, 지금. 이게 30m씩 이렇게 나눈 거야, 30m씩. 여기 지금 이 가로도 30m씩. 그치, 그치. 다면이 정확하네. 완전 자로 잰 듯해요. 어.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잘 봐. 90을 30으로 3칸 나누었음. 이란 뜻이야. 90을 30m씩 3칸 나누었음. 실제로 90을 30m씩 3칸 나눴지. 그치? 그 다음에 120을 30m씩 4칸 나눴지. 그치? 실제로 120을 30m씩 4칸 나눴지. 자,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니네가 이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나무의 개수야. 근데 꼭 그 말이 너네를 헷갈리게 해. 모퉁이라는 말이 너네를 헷갈리게 해. 그치? 어. 모퉁이는 그냥 갖다 버리세요. 어, 모퉁이 그냥, 너 그냥 사라져. 어. 모퉁이 그냥 무시해. 모퉁이 무시해도 된다고. 왜 무시해도 되는지 내가 알려줄게. 자, 실제로 심어보겠다고. 어, 4월 5일은 아니지만 쌤이 4월 5일을 되게 좋아해. 4월 5일은 나무를 심는 날이잖아. 그치? 알고 있니? 그래서 지금 나무를 심어볼 거야, 쌤이. 자, 근데 자, 얘가 지금 세로지. 세로에다가 내가 일단 3개 심어볼게. 세로에다가 내가 나무 3개 심어볼게. 근데 모퉁이부터 심으라고. 그러니까 나무를 심을 때 모퉁이부터 심으면 돼. 모퉁이부터 심으면 되는데 봐봐. 실제로 심어봐. 자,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심고 싶지? 그래도 참아. 참지. 아, 여기 심지 말고 참아. 알았지? 자, 지금 세로에 3개까지만 그냥 딱 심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들아, 여기부터는 가로에 4개 심는 거야. 가로에 4개. 가로에 4개잖아. 30m씩 4개. 그치? 그럼 여기부터 가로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 둘, 셋, 넷. 그럼 또 여기 하나 모퉁이가 하나 비지. 그럼 또 이제 여기부터는 뭐라고? 저기 세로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부터 또 3개를 심는 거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 모퉁이 하나 또 비지. 그럼 여기부터는 가로라고 또 생각을 하고 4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심으라고. 자, 눈으로 보세요. 어때? 혼란스러워할 필요가 없이 내 모퉁이에 가득 찼지. 그 다음에 간격도 딱 30m씩 맞아 떨어지지 지금. 어때? 이해돼? 지금 여기? 이해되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개수를 세면 되잖아. 근데 니네가 이제 문제를 풀 때마다 이렇게 직접 나무를 하나하나 심은 다음에 개수를 세면 그건 아니야. 어, 그럼 그렇게 풀면 거는 머리를 쓰는 게 아니야. 손을 쓰는 거지. 그럼 머리를 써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제 얘를 보고 성질을 이해하라고. 아, 가로에 4개, 세로에 3개 심으면 가로 4개, 세로 3개, 가로 4개, 세로 3개 심으면 끝나네. 그럼 그냥 얘를 갖다가 세로에 들어가는 나무의 개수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갖다가 가로에 들어가는 나무의 개수라고 생각을 해. 근데 가로 세로가 직사각형은 두 개씩 있잖아. 그럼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그냥 곱하기 몇 하면 돼? 2 하면 나무의 실제 개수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그게 답이고. 즉 몇 개야? 3 더하기 4에서 곱하기 하면 답은 14그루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습니까?